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파장검 프레임의 전기속성 검인 최고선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최고선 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최후의 형체를 구매한다면 갈 수 있는 레이드인 그 구원의 경계 있죠. 예, 구원의 경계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랑 네 번째, 다섯 번째 보스를 클리어 시 드랍이 되고요. 뭐 다른 얻는 방법도 있지만 일단 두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보스에서 나온다 라는 것만 아시면 되고, 이제 마스터 난이도에서는 숙련자 버전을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레이드 무기라서 제작도 가능하니까 이 빨대 5개 먹어서 제작을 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보스에서 나온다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 무기의 특징점은 이번에 처음 나온 검 프레임입니다. 파장검 프레임은 어떻게 되냐면 어퍼컷을 날리면 약간 좀 모션은 그 뭐였더라? 적응형이랑 비슷한데 아무튼 어퍼컷을 사용하면서 공중으로 떠요. 그러면 이제 데스티니 1에서 블레이드 댄서가 강공격을 하면은 이렇게 딱 어퍼컷을 하면서 앞으로 쭉 나가는 번개 공격을 쓰거든. 비슷하게 충격파가 아래쪽으로 쭉 갑니다. 그 상태에서 즉시 휘두르면은 그 대상을 찾아가지고 가서 칼질을 해요. 저거 같이 열칼 같이, 뭐 열칼 같이 가는, 좀 비슷한 것 같아. 아무튼 그래서 유도 공격을 가합니다. 그래서 요걸 썼을 때는 상당히 웃기다고 볼 수가 있어. 그래서 요거를 썼을 때 PVE에서 좋느냐는 잘 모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되게 웃기는 <laughs> 게 되는데 이건 이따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지금은 말고 PVE 설명해 드릴 때. 자, 아무튼 특성은, 말을 하려다가 특성 자체는 PVE에서 상당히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탄효율을 잡을 수 있는 두 개의 칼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 같은 경우에도 뭐 소모부지도 있고 여기 그 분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술가도 있습니다. 분석은 뭐야? 탄창이 채워지는 건 의미가 없잖아. 그치? 그러면은 요거는 거의 없는 특성이네. <laughs> 차량과 구조물에 피해를 주고 이것만 있는 거네. 그치? 아, 분석은 개쓸모없는 특성이네요. 자, 아무튼 뭐 이렇고. 자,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증가 특성이 괜찮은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회오리 칼날, 미끼와 스위치, 그 다음에 이제 카오스 재형성, 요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치명적 무기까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치명적 무기는 당연히 도태되겠죠. 미끼와 스위치와 카오스 재형성이 있긴 한데 회오리 칼날은 경쟁력은 있는 편입니다. 왜냐면 회오리 칼날은 진짜 생각 없이 쓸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또 생각 없이 쓸 수 있지만 데미지 차이가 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카오스 재형성도 생각 없이 쓸 수는 있지만은 발동이 되면 괜찮고 안 되면 좀 애매합니다. 카오스 재형성은 2단계까지 있어. 광폭 같은 거예요. 전투를 어느 정도 지속을 하면은 1단계 스택이 되고 20% 데미지 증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2단계가 되면은 35% 데미지 증가에다가 힐링이 지속적으로 돌아와. 그래서 좋은 거예요. 카오스 재형성. 나중에 다른 무기에 나오겠지만은 지금으로서는 레이드 무기에밖에 붙지 않기 때문에 진짜 괜찮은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이 프레임이 아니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건 저찌됐건 지금 나온 게 이 모양이기 때문에, 이 프레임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찌됐든 쓸 수밖에 없다. 그리고 PVE에서는 상당히 괜찮아 보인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잡졸3용으로는 별로입니다. 별로예요. 왜냐면 요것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에 연쇄 반응이 있잖아. 연쇄 반응 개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안 좋은 게 뭐냐면은 강공격인 어퍼컷 있죠. 어퍼컷 어쨌든 탄을 쏘게 되잖아. 그래서 빵발로 일부러 만들어요. 만든 다음에 어퍼컷을 하면은 앞으로 파동이 안 나갑니다. 그래서 연쇄 반응이 좀 반쪽짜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니 뭐 나쁜 건 아니야. 왜냐면은 앞에 있는 것들 내가 강공격으로 싹 다 죽여야지 하면은 할 수도 있지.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막 그렇게까지 효율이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아무튼 그거까지 얘기해 드리고 PVE 추천 특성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검 다른 거 얘기했을 때 항상 얘기하지만은 들쭉날쭉한 칼날의 검술사의 날밀은 그냥 기본적으로 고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칼날이랑 이 보호구는 취향이에요. 진짜 취향이야. 근데 다들 이거를 추천하는 데는 그냥 왜냐면은 검술사의 날밑으로 그 충전 시간이 많이 줄어들고요. 뭐 얼마 차이 안 나긴 하는데 줄어들긴 하니까. 그 다음에 들쭉날쭉한 칼날로 충격 수치를 올려서 제일 데미지가 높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들 많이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르겠으면 그냥 쓰고 내가 좀 안다 싶으면은 요거를 내가 원하는 걸로 조합해서 쓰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지칠 줄 모르는 칼날은 잡줄 처리용, 2명 죽이면 한 발이 돌아와. 집요한 강타는 보스용, 세 발을 치면은 한 발이 돌아와요. 한 발을 그냥 준다는 거야. 이거는 재장전이 아니니까. 그치? 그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난 탄효율이 필요 없다 하시면은 여기 있는 건 다른 걸 쓰시면 돼요. 이거는 잡줄 처리용, 요거는 생존용, 요거는 이제 보스든 잡줄이든 쓸 수도 있겠죠. 근데 뭐 알아서 쓰시고, 결투자의 무아지경은 결정타를 기록하면은 무기를 보관하기 전까지 충전 속도와 방어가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든 쓸 수는 있어. 그렇지만 저는 이제 탄 효율을 좀 더 중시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아까 잡졸이랑 보스용이랑 얘기했죠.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증가 특성으로 제일 추천하는 거, 진짜 많이 늘어나는 거는 두 개예요. 미끼와 스위치와 카오스 재형성입니다. 카오스 재형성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광폭 같은 특성이야. 전투가 유지되면 내가 맞거나 내가 때리면은 계속 유지가 되면은 스택이 올라요. 이건 근데 광폭하고는 다르게 2stack이야. 그리고 데미지 증가폭도 높아요. 1stack이 25%, 2stack이 35%란 말이야. 게다가 2stack 되면은 힐링 효과도 있어요. 지속 힐링. 그렇기 때문에 카오스 재형성이 무조건 좋다고 할 수 있겠지만 뭔가 조작을 해야 되지만 30% 데미지가 증가하는 미끼와 스위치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결론적으로는 뭔가를 해야 되는 두 개가 좀 빡세지만은 쓸 수 있고, 제일 추천드리는 건 카오스 재형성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회오리 칼날, 회오리 칼날도 상당히 좋은 특성이에요. 그냥 써도 좋을 특성입니다. 네, 좀 가열, 예열 시간이 있긴 하지만은 보스 딜할 때 진짜 머리 비우고 쓸 수 있는 게 회오리 칼날이에요. 자, 그리고 다른 검에도 얘기했지만 포인은 잡졸이랑 같이 나온 보스들을 차용할 때 아니면은 정예를 잡을 때 진짜 괜찮은 특성입니다. 데미지 증가력도 진짜 높고, 그러니까. 그리고 치명적 무기는 추천할 수 있지만 요거는 약간 여기에 있는 데미지 증가 특성에 비해 밀립니다. 그리고 잡졸 처리를 하고 싶으시면은 연쇄 반응 가셔도 돼요. 왜냐면 근데 연쇄 반응에 그냥 약공격으로 애들을 죽일 경우에는, 이거는 항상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연쇄 반응은 터지는 게 조금 늦어. 빨리 터질 때도 있지만은, 그래서 연속으로 칼질을 계속하면서 잡졸을 잡으면 연쇄 반응은 의미가 없어요. 한 발을 딱 휘두르고 터지면은 그거 보고 한 발 더 휘두르고 죽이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연쇄 반응의 최고 좋은 고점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연속으로 쓰면 내 탄만 날아갑니다. 아시겠어요? 그렇게 쓰시면 되고, 강공격이 범위 공격이기 때문에 그걸로 쓰면 되지 않느냐. 아까도 설명해 드렸지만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탄을 너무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그 검게이지를 빵을 만들고선 어퍼컷을 쓰면은 앞으로 나가는 웨이브가 없어져요. 그래서 빵발로도 못 써. 그러면은 결국에는 강공격으로 연쇄 반응을 하기에는 별로 안 좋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합해 드리면은, 자, 칼날은 들쭉날쭉, 검술사 이렇게 날밑 두 개 이렇게 조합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여러분들 취향이라고 얘기해 드렸습니다. 모르면 그냥 이거 두 개.
고르시면 됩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까 탄율 말했죠? 보스딜 할 때 탄율 지병강타, 그 다음에 이제 잡절 처리할 때 탄율은 지칠 줄 모르는 칼날입니다. 그 외에는 이제 뭐 잡절 처리용으로 전술가, 소모보주 같은 거 할 수 있겠고, 나머지 이제 가차없이나 결투자의 무아지경도 다 쓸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제일 추천드리는 건 카오스 재형성이지만 생각 없이 쓸 수 있을 때는 회오리 칼날이 좋고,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무기로 똥똥 잘 쏠 수 있다면 미끼와 스위치도 너무 좋은 특성입니다. 그러니까 메인으로 추천드리는 건 이거고, 생각 없이 그 다음에 나는 그 주무기와 보조무기 아니면 뭐 보조무기, 보조무기, 주무기, 주무기를 빨리빨리 써가지고 할 수 있다면 미끼와 스위치도 상당히 좋은 특성이다. 그러니까 다 꽝은 아니야, 여기 세 개 나와도. 그리고 포인은 아시겠지만 여러 명이 있을 때 발휘하는 거니까 특정 상황에서 좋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잡절 처리용이라면 연쇄 반응 가시는 것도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PVP입니다. PVP는 아시겠지만은 여기 칼날이랑 날미, 그러니까 칼날은 아무거나 해도 돼요. 어차피 니도 한 방 나도 한 방이니까. 그리고 날밑을 그 중형 날밑으로 갑니다. 저는 그런데 여기도 취향입니다. 능력치가 뭐가 오르는지 보시면 돼요. 뭔지 알고 싶으시면 이거 인게임에 들어가시면 설명이 다 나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성을 골랐을 때 나가는 올라가는 요 능력치를 보고 선택을 하시는 게 맞는 겁니다. 오케이? 여기는 아무거나 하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그다지 쓸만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PVP에 안 맞다고 보시면 돼요. PVP에. 근데 그건 모르겠다. 탄을 빵발로 만들었을 때 어퍼컷을 하고 휘두르면은 그 사람한테 갈 수 있는지. 그래서 파장검 프레임이, 내가 이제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파장검 프레임이 강공격을 쓰면 어퍼컷 한 다음에 뜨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유도 공격을 하잖아. 즉시 휘두르면은. 이게 PVP에서도 이제 그 탄을 몇 발 주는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탄을 몇 발 주는지 모르겠어. 강공격으로 어퍼컷 썼을 때 그것도 위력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지? 근데 의도적으로 검게이지를 빵을 만들고 어퍼컷을 한번 쓴 다음에 휘둘렀을 때도 유도 공격이 나간다면 그것도 쓸모가 있어요. 오케이? 그냥 탄을 다 쓰는 그 강공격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단 말이야. 밑으로 쭉 나가는 게 이게 한 방에 죽는지 몰라요. 테스트를 안 해봐가지고. 그것도 괜찮을 걸로 보이는데, 그 점프해서 휘둘렀을 때, 물론 탄약 많을 때는 못합니다. 유도 공격. 아마도 내가 생각했을 때는 강공격 공격을 했을 때 탄이 다 날아가야 정상이거든요. 다른 무기들은 다 그렇습니다.
다른 프레임은 다 그래요. 강공격하면 탄 다 날라가. <laughs> 그러니까 그 리스크를 감수하라 이거지. 여러 명을 죽일 거면은 약공격으로 계속 치고 강공격 한 번은 탄이 다 날라가니까 주의를 써라. 근데 진짜 빵발로 만들고 유도 공격을 가할 수 있다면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으로 그냥 어퍼컷 하는 공격을 했을 때도 나쁘지 않을 듯 보입니다. 이거는 근데 탄을 몇 발을 주는지를 알아야 되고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세 번째는 PVP에서 이제 쓸만한 거는 이제 가차없음 혹은 이제 지칠 줄 모르는 칼날이거든요. 예, 지칠 칼은 이제 짱짱짱 죽였을 때 탄효율이 좋고 그래가지고 많이 죽일 수 있어요. 약공격으로 만약에 죽인다면. 근데 약공격으로 죽이려면 샷건에 맞으면 죽어요, 무조건. 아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약간 애매하고, 예, 둘 중에 하나를 고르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고를 만한 게 없습니다. 없어요. 뭐 궁극기 수호자 잡을래? 그러면 치명적 무기. 근데 강공격 하면은 궁극기 수호자 죽잖아. 아, 모르겠다. 요거는 모르겠어. 그러니까 여기도 고를 만한 게 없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냥 뭐 고를 거면 치명적 무기 정도가 괜찮겠지. 다른 거는 의미가 없어. 뭐 그 정도가 괜찮을 듯 보입니다. PVP에서는요, 이 그 프레임 자체의 강력함은 있을 수가 있어. 내가 테스트를 안 해봤으니까 PVP에서 어떻게 데미지가 나오고 어떻게 나오는지 몰라요. 강력함은 있을 수가 있지만 특성 자체만 보면은 PVP에서 전혀 안 맞아요. 개똥 쓰레기입니다. 없어요. 뭐 가차없음이나 요런 정도만 있지 나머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쭉 살펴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 아무튼 살펴봤는데 PVE에서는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강공격 자체가 좀 빡세긴 한데 그 보스딜을 할 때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쓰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강공격을 굳이 안 써도 보스딜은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약공격만 써도 보스딜을 할 수 있어요. 강공격을 섞는다고 무작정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쓸 수가 있고, 파장검 프레임의 그 강공격이 파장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이 무기의 그 장단점이 갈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